아, 덱 시작됐다.
오늘은 1편에 이어서 카루타 잡아볼 거고요. 일단은 스펙 소개해드리고 잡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스탯은 1만 정도가 나왔고요. 방무는 93이나 되더라고요. 그래서 버프를 키면은 96까지 올라가서 솔플하는 데는 문제가 없었어요. 오히려 과하다는 느낌이 있어서 엠블에서 방무 대신에 공퍼를 써도 좋았을 것 같아요. 길드는 길드 스킬 없는 3레벨 길드고요. 코어 강화는 기본적으로 주는 1렙 코어들만 사용했습니다. 링크 유니온은 그대로 들고 갔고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지금 이렇게 토드를 다 하고 장착을 한 상태예요. 근데 여기서 약간의 문제가 생겼는데, <laughs> 지금 이 강화하다가 제가 지금 메소가 부족해가지고 이렇게 완작을 못했어요. 그래서 아마 카루타를 돌면서 나오는 결정석으로 이거를 좀 강화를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은 가봅시다. 와, 극딜뽕은 진짜 지린다, 얘. 와, 이거 금방 잡겠는데요? 극딜 한 타임에 거의 3분의, 아니 4분의 1피 정도 깠네요. 펫이 있으니까 그래도 생각보다는 쉽게 잡네요. 오케이, 잘 죽고 잘 가고. 오케이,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어서 카오스 피에르 한번 가볼게요. 아마 이 정도 극딜이면은 아마 분열 스킵도 될 것 같긴 해요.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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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 천, 번. 와, 딜 봐, 딜 봐. 됐나요? 어? 아, 이거 무적이라 가지고 그거다, 그거다. 모자가 없어, 무적이라서. 이거 극딜 쿨 타임 한 번 돌면은 스킵 되겠다. 파란색? 아, 아니, <laughs> 씨. 아니, 몇 번째야. 빨리, 빨리, 빨리. 어? 조심, 조심. 빨간색? 나이스, 빨간색. 오케이, 극딜 준비하고요. 오케이. 잘 가라. 나이스. 와, 진짜 뽕 지린다. 카오스 피에르 최초 처치. 이게 근데 제가 아크를 해보니까 이 스펠 유지가 굉장히 좀 번거롭네. 근데 이거 꼭 해야 되는 거겠죠? <laughs> 2번 하고 6번 하고. 근데 이 진짜 이 뽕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이 뽕은 반반도 좀 쉽게 잡겠네요. 아, 오, 오, 오! 오케이, 이번에 끝냅시다. 넣고, 오우! 오! 오, 위험했어, 위험했어. 죽어라! 죽나? 컷! 컷 안 됐네요. 죽어라! 나이스! 오케이, 반반도 처치. 그래도 굉장히 좀 빨리 끝나네요. 이 정도면은 벨룸 정도 잡아볼만 하겠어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 카오스벨룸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가자. 오케이, 넣었고. 6번, 4번, 지금 4번. 아, 잘 안 들어갔어. 아, 까비, 까비.
그리고 에너지도 잘 관리를 했어 지금. 에너지 관리도 오오오오 잘했고, 스펠 관리를 못했네. 잠깐만. 오, 다행이다. 좋았어요. 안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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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아, 잠깐만. 어떻게 살았어 방금? 이게 무적기가 좀 늦은 줄 알았는데 잘 됐네. 컷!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오, 이 판 분위기 좋은데요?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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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이쪽이다. 아니다, 이쪽이다. 오케이, bind. 딜 넣었고, 나이스. 아, 죽었다. 아, 까비. 아, 진짜 1회 남았네, 1회. 와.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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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깊은 숨, 할 때 됐는데? 할 때 됐는데? 어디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오오, 씨. 야, 살 떨려, 살 떨려, 진짜. 오케이. 이거 다음 bind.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고. 스펠 돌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대쪽인가? 반대쪽이다. 6번. 6번. 하고.
나이스! 오, 깼어. 나이스. 몇 분 걸렸어? 14분? 와, 다행이다. 아, 진짜 깼어. 다행이다. 와, 진짜 깼어요. 오, 야, 살 떨린다. 살 떨려, 진짜. 와. 와. 아니, 아크는 진짜 그나마 진짜 빠르게 잡을 줄 알았는데 이게 <laughs> 와, 다른 직업 어떡하지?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와, 깼습니다, 여러분들. 아, 너무 너무 감격스럽네요. 이게 뭐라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다 잡았고요. 아, 잡았다. 아, 조각들 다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조각들. 아, 잡았어, 잡았어.